음 들은 이야기로는 거의 모든 간판이 중국어로 되어 있다고 그러던데. 코카콜라도 한문, 맥도날드도 한문. 거의 모든 간판이 한문이라던데. 혹시 중국 갔다 오신 분 있으시면 말씀 좀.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국인들은 중화사상에 입각 외국어를 모두 한자로 표기합니다. 코카콜라나 맥도날드 같은 외국 브랜드도 비슷한 발음의 한자를 써서 표기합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는 가구가라 이쿠일 중국 발음은 코코커로 비슷하죠. 낙은 원래 간체로 써야 하는데 여기서는 표기를 못해 번체로 합니다. 현재 중국에서 사용하는 한자는 우리나라 한자와는 다른 간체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만은 우리나라와 같은 번체를 씁니다. 이런 식으로 한자를 써서 간판을 만듭니다. 이해가 되셨는지요? 참고로 중국인들 정말로 빨간색 좋아합니다. 전 북경상해, 광주, 다른 지역도 가봤는데 정말로 빨간색으로 쓴 간판이 많습니다. 물론 영어로 된 간판도 있습니다. Run for Korea 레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